신명기 8장 11절부터 20절 말씀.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7장부터 지속되는 한 가지의 주제가 지속해서 연결되고 있는 말씀입니다. 7장에서부터 시작되었던 이 말씀의 주제는 8장의 말씀의 끝까지 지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먼저 그 첫 번째 주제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약속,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은 생명과 번영의 약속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의 말씀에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번영의 약속이다라는 것에 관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해주고 있지요. 그런데 오늘은 이 어제 있었던 말씀과 그저께 있었던 말씀과는 조금 다르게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번영을 주실 때에 너희가 그것에 대해서 교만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을 한 가지 더 덧붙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번영을 교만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약속이 이루어지는 과정임을 알고 내가 그 모든 것들의 주인이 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들의 주체가 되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하나님께서 내 삶에 주시는 삶의 번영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능력을 주셨기 때문이다 라고 오늘의 말씀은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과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 안에서 내가 번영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안에서 교만할 수 있는 이유가 하나도 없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생명과 번영, 특별히 오늘의 말씀 속에서는 번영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데요. 이 번영에 관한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데 있어서 우리들의 삶에 필요한 것들이 두 가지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며칠 전부터 계속해서 이번 주 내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순종과 기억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약속인, 하나님의 약속인 생명과 번영을 받기 위해서 우리들의 삶에 이루어내야 되는 것을 순종과 기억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 앞에 순종하라라는 이야기는 오늘의 말씀의 첫 시작에서 너무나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기억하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오늘의 말씀 전체를 통틀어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에 관한 이야기를 지속해서 하고 있게 되는 것이지요. 이 순종과 기억, 그 중에서도 오늘의 말씀에서는 이 기억에 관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이 기억이라는 것이 왜 중요할까? 우리는 어떻게 기억해야 하는가? 이것에 관한 이야기가 오늘의 말씀에서 나타나 있는 것이고요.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 기억의 방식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사르트르라는 철학자가 있었습니다. 이 사르트르라는 철학자는 굉장히 재미있는 사고 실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분은 어느 한 방에 여러 명의 사람들을 모아놓고 그 중에 한 사람을 뽑게 했습니다. 그리고는 그 나머지 사람들이 그 한 사람을 유심히 관찰한 후에 그 사람을 밖에 나가 있게 만듭니다. 이제 방 안에 있는 사람들은 돌아가면서 조금 전까지 함께 있었던 그 사람을 설명하는 말을 한마디씩 하게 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저마다 관찰한 것들 그리고 느낀 것들을 종합하면 지금 여기에 부재하는, 지금 여기에 있지 않는 그 사람에 대한 이미지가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종합된 이 사람에 대한 이미지는 실제 하는 그 사람과 동일한 것일까요? 이 사람이 내린 답은, 이 실험을 통해서 내린 답은 전혀 동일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하나의 이미지가 구축된 이후에 다시 그 사람을 방 안에 불러들였을 때 사람들은 자기 앞에 나타나 있는 그의 얼굴이 전혀 낯선 것임을 알게 되고 당황하게 된다는 것이지요.
이것을 통해서 사르트르는 철학적인 논의 그리고 실재와 형상에 관한 논의 이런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논의는 차치하고 하더라도 적어도 이 사고 실험에서 사람들의 관점은 모두가 각각 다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기억은 다분히 선택적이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들을 다 기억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선택적으로 기억하고 끊임없이 그 나머지 부분을 망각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요즘에 심리학자들에게는 이 선택적인 기억과 선택적인 망각에 관한 이야기가 굉장히 커다란 연구의 주제로 자리 잡혀 있는 것을 또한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우리들의 삶 속에서 모든 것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선택적으로 기억하고 그 이외의 것들은 망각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이라면, 우리들의 삶에 있어서 이 기억을 이야기할 때 중요한 것은 내가 기억하고 있는가 기억하고 있지 않는가가 아니라 내가 무엇을 기억하고 있는가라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기억의 유무, 내가 기억하고 있는가 하고 있지 않은가, 이것으로 우리들의 기억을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기억은 선택적으로 하는 기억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안에서 무엇을 기억하고 있는가, 나는 어떤 것을 선택하여 기억하고 있는가, 여기에 우리들의 삶에 우리들의 마음을 좀 두어 보아야 한다는 것이지요. 무엇을 기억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일까? 우리가 이것에 관한 예를 이 신명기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예에서 우리가 좀 찾아볼 수 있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할 때에 그들은 어떠한 삶이었다고 그 삶을 기억하고 있었습니까? 그 노예의 삶이라는 것은 어차피 노예의 삶이었고 그 삶의 현실로 들어가 보면 당연히 누군가에게 얽매여서 살아가는 것이고 그들의 주권에 얽매여서 살아가기 때문에 자기의 자유가 전혀 있지 못하는 삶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하던 과정 속에서 그들이 기억하고 있던 그 선택적인 기억 안에 있던 이 이집트에서의 삶은 그들이 그 안에서 고기도 먹고 양식도 마음껏 먹을 수 있는 곳으로 기억되었던 것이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이 이집트에서의 삶은 그들의 자유를 얽매고 그들이 자유롭지 못한 노예의 삶을 살았다는 그 안타까움이 아니라 그들에게는 먹을 것을 먹을 수 있는 곳이었다는, 비록 내가 먹는 것을 통해서 먹는 것을 위해서 나의 자유를 빼앗긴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나에게 별 문제가 없는 것이고 내가 그곳에서 먹을 것이 제공받는 곳이었다는 그러한 선택적인 기억을 했던 것이 이 이집트에서의 삶이었지요.
광야에서의 삶은 어땠습니까? 광야에서의 삶은 어떤 것을 기억하며 선택적으로 기억할 수 있는 곳이었을까요? 광야라는 곳은 절대로 쉬운 곳이 아니었습니다. 어제의 말씀에도 이야기를 했었지만 우리들의 삶에서 또는 이스라엘 백성의 삶에서 이 광야라는 곳은 죽음의 공간인 곳이 바로 광야라는 곳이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당시는 아니고 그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어떤 단어가 나타나냐면 네게브라는 단어가 나타납니다. 이 네게브라는 말은 원래 의미는 뭔가 하면 남쪽이라는 말입니다. 근데 이스라엘의 지도를 여러분이 한번 보시면 이스라엘의 남쪽에는 뭐가 있는 곳인가 하면 사막과 광야가 있는 곳이었습니다. 브엘세바라고 이야기하는 그 우리 성경에 나오는 그곳이 사람이 살 수 있는 거의 가장 남쪽에 있는 그런 고을이었습니다. 그곳에 1년의 강수량이 한 350mm 정도밖에 안 됐다 그러니까 그곳에서 사람이 사는 것은 물로 인해서 너무나 힘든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곳이었습니다. 브엘세바의 남쪽은 그들에게는 죽음의 땅이었습니다. 그곳은 사막이었고 광야였던 곳이었지요. 그런데 이 네게브라는 곳, 이 네게브라는 곳이 남쪽이라는 의미였지만 이 남쪽으로 오게 되면 이들은 결국 그곳에서는 죽음과 아픔이 있는 곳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곳이 광야, 그들이 가지고 있던 남쪽이었던 곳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광야라는 곳에는 사람들의 생명이 없는 곳이었고, 광야라는 곳은 사람들이 그곳에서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곳이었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힘들었고 마실 물이 없어서 힘든 곳이었고, 그렇게 먹을 것이 없고 마실 물이 없는 가운데서도 그들 안에 있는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그 아름다움들은 여전히 일어나지 않았기에 그들 안에서는 여전히 정치적으로도 그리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힘든 일이 끊임없이 일어났기에 광야라는 곳은 물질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그들을 피폐하게 만드는 곳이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오늘의 말씀을 바라보면, 그리고 어제의 말씀을 바라보면 하나님께서는 이 광야 안에서 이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이 기억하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이 그렇게 어렵고 아팠던 일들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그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어떻게 행하셨는지, 그들이 어느 곳도 다른 무엇도 붙잡을 것이 없고 다른 어떠한 것도 의지할 곳이 없을 때에 그들이 의지할 수 있는 유일한 공간이었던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을 어떻게 인도하셨고 생명을 그들에게 허락하셨는지 그것을 기억하며 살아가라 라고 이야기하시는 말씀인 것이지요.
선택적인 기억을 이야기할 때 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경험해야만 되는 그 아픔과 어려움이 아니라 그 광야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셨던 그 주님의 함께 하심을 기억하라. 그것이 너희들의 선택적인 기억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것이지요. 무엇인가를 얻고 성취한 후에는 어떤 기억을 해야 합니까? 우리는 무언가를 얻고 성취한 후에는 그 일이 나 때문에 일어났다고 생각을 하기가 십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잘 안 되는 것은 조상 탓이고 잘 되는 것은 내 탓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우리 속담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무언가가 잘 되었을 때에 그 일의 중심에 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나의 능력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해 보입니다. 그렇게 기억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해 보입니다. 하지만 오늘의 말씀은 우리들의 선택적인 이 기억, 내가 무엇을 기억하며 나아가 어떻게 기억하고 무엇을 기억하며 살아가야 될 것인가라는 이야기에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내가 그 일을 감당할 수 있었다라는 이 선택적인 기억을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이 모든 이야기의 중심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이집트의 삶에서 그들이 자유를 빼앗기고 그들이 자유 속에서 살아가던 그 삶, 그래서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그 많은 이 이적과 기사로 그들을 이끌어내셨던 사실을 기억할 것인가? 그렇지 않으면 그들이 잘 먹고 잘 살았던 그 순간을 기억할 것인가? 자유는 없었지만 광야 속에서, 광야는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곳임이 너무나 분명하지만 그 안에서 아프고 어려웠던 것만을 기억할 것인가? 그렇지 않으면 그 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생명을 주셨던 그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기억할 것인가? 내 삶 속에 있는 번영 속에서 그 번영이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능력으로 인해서 이루어졌다고 생각할 것인가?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이 있었기에 내가 그것을 감당할 수 있었다고 생각할 것인가? 이 세 가지의 기억에 관한 이야기를 통해서 오늘의 말씀은 우리에게 우리는 우리의 선택적인 기억을 가지고 그 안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삶의 방식이다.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의 방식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의 기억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는 것. 나의 기억의 중심에 나의 삶의 상황이 아니고, 나의 기억의 중심에 내가 그때 느꼈던 감정이 아니고, 내가 가지고 있는 기억의 중심에 그 안에서 살아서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능력을 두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야기하시는 이 기억의 중심, 우리의 선택적인 기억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이렇게 우리들의 삶의 기억의 중심에 하나님을 두고 있을 때 그때에서만이 우리들의 삶에는 감사와 겸손과 평강이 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렇게 우리의 기억의 중심에 하나님을 두기 위해서 우리가 감사와 겸손과 평강을 누리는 이 선택적인 기억을 하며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일까요? 저는 이 어떻게, so what이라는 이야기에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님의 이야기로 가름하려고 합니다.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님은 본회퍼와 함께하는 하루라는 이분의 묵상집 안에서 그 365일 동안 있는 묵상집인데요. 그 중에 1월 14일 날 있는 묵상, 그 묵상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목은 매일 필요한 훈련입니다. 나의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금세 벗어나고 말씀이 필요할 때 생각나지 않는 것은 무슨 일입니까? 먹고 마시고 자는 것은 잊어버리는 일이 없지 않습니까? 왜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립니까? 아직 시편 기자처럼 고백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시편 119편 16절 말씀. 내가 좋아하는 것은 잊지 않습니다. 사실 잊고 안 잊고는 이해의 문제가 아니라 인격의 문제, 마음의 문제입니다. 몸과 마음이 매여 있는 것을 잊을 수는 없습니다. 창조와 말씀에 나타난 하나님의 율법을 사랑하려고 노력하면 할수록 매 순간 의식에 떠오릅니다. 잊는 것에 대한 묘약은 사랑하는 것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과거에 임하셨으므로 배운 것을 날마다 반복하고 기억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매일 하나님이 구원하기 위해 하신 일을 기억해야 합니다. 믿음과 순종은 기억과 반복을 양식으로 삼아 살아갑니다. 지난날 나를 위해 역사하시고 오늘 그 사실을 확신하게 하는 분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에 기억은 현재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 이 이야기에서 믿음과 순종은 기억과 반복을 양식으로 삼아 살아갑니다 라는 이야기가 제 마음에 많이 와닿았습니다. 우리의 기억은 우리가 올바르게 선택하는 기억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이것을 반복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될 때까지 반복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큐티를 합니다. 이것을 매일매일 반복해 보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여러분이 새벽 예배에 듣는 것, 그것으로 만족하시는 것도 너무 좋지만 여러분이 말씀을 여러분의 삶 속에 한번 살아보기 위해 반복의 연습을 해보는 것은 더욱 소중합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눈으로 말씀을 보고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는가라는 것을 반복적으로 기억해 보는 것은 너무나 너무나 소중한 훈련입니다.
그러므로 기억은 반복적인 훈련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선택하며 내 주님을 선택하며 걸어가 볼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는 광야 같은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 광야 같은 삶을 살아가는 과정에서 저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이 선택적인 기억의 방식에 따라 우리들의 삶을 하나님 앞에 겸손과 그리고 번영으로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내 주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이 기억, 내 주님을 내 삶의 모든 순간에 기억하는 것을 매일매일의 삶에서 연습하며 그 연습이 하는 반복하는 연습을 통해 내 주님께서 나에게 약속 말씀하시고 소원하시는 그 순종의 삶이 우리들의 삶에서 펼쳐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이 새벽 예배에 그리고 수요 예배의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삶에 생명과 번영을 주마 약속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생명과 번영의 약속을 하나님께서 지키실 때에 우리는 순종과 기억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걸어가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어차피 선택적으로 기억하는 것이라면 내 주님을 기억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내 삶에 얽매여 있던 삶이나 내 삶의 광야 같은 삶 속에서도 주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일하셨는지 내 주님을 바라볼 줄 아는 기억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 기억의 과정 속에서 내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들의 삶에 놀랍게 채워지며, 그래서 내가 주님께서 주시는 그 생명과 번영을 누릴 뿐만 아니라 내 삶의 모든 일들의 겸손함 삶 속에서 내 하나님 앞에 나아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이 되게 하여 주시고, 지속적인 반복의 훈련을 통해 하나님을 기억하는 일에 우리들의 삶에 한 걸음 더 나아가고 주님 앞에 순종해보는 삶에 한 걸음 더 걸어가 볼 수 있는 하나님 앞에 겸손한 사람이 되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